알겠습니다. 다음 주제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손혜원 의원의 어제 국회에서 있었던 기자회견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요. 어제 기자회견 내용도 내용이지만요. 일단 형식 측면에서 눈길을 잡는 장면들이 몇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 얘기부터 좀 해보죠. 중앙일보 일면 기사군요. 손혜원 탈당 선언. 어제 이제 기자회견의 주 내용은 이 내용이었죠. 탈당 선언을 했는데 바로 곁에 홍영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있었습니다. 같이 등장을 했고요. 원내대표가 탈당 회견에 참석은 이례적인 거 아니냐 이런 반응이 나왔고요. 당내 일각에서는요. 지도부가 약간 들러리 서는 느낌도 좀 있었다. 이런 목소리도 있어요. 야당은 여당이 주저주저 하고 있다. 그래서 징계 타임을 놓쳤다. 야당은 또 어제 기자회견 내용에 대해서 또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요. 어제 기자회견 당시 홍영표 원내대표가 등장하는 손혜원 의원의 모습 저희가 영상으로 확인해 보죠.
오늘 제가 손혜원 의원과 함께 긴급 기자회견을 하기로 했습니다. 손혜원 의원께서 민주당의 당적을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오히려 당적을 내려놓고 최근에 제기된 여러 의혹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정리를 하겠다, 이런 의지를 아주 강력하게 밝혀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기자회견이 마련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를 보면요. 홍영표 원내대표가 이제 기자회견을 살짝 뭐 사회를 보는 듯한 느낌도 좀 있었어요. 그리고 원내대표가 소속 의원이 당을 떠나겠다라고 하는 자리에 와서 같이 등장하는 것도 이례적이다. 이런 분석이 나오거든요. 어떻게 보셨어요?
솔직히 이례적이기보다도 더 이해가 안 되죠.
예. 아, 이례적이 아니라 이해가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군요.
일단 여론상으로 당에 해를 끼치고 있기 때문에 탈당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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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혜원 의원도 어제 본인이 당에 부담을 주는 것 같다. 그래서 당을 떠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좋은 일도 아니고 당에 해가 되는 일에 원내대표가 나서서 거의 사회를 보듯이, 특히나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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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문제 자체는 그 투자와 투기를 나누는 것은 정말 경제에서도 오랜 동안 숙제입니다.
예. 예. 예.
어떻게 보면 투자가 일 수가 있고 어떻게 보면 투기일 수도 있는 게 이 미묘한 지점에 있는 거거든요.
예. 글자 한자 차이긴 하지만요. 의미는 완전히 또 달라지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주택을 10여 채 샀다는 것은 손혜원 의원은 투자라고 주장을 할 수 있겠지만 많은 국민들은 그것을 또 투기라고 해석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여론이 안 좋기 때문에 탈당을 하는 것이고, 그런데 원내대표가 가서 이렇게 이제 어떤
예. 예.
진심을 믿는다는 식으로 문제가 없지만 여론이 안 좋으니까 탈당을 한다는 식으로 이렇게 뒷받침을 하는 것은 과연 손혜원 의원이 물론 이제 더불어민주당이라는 당명을 창당한 공신이고 그런 측면에 충분히 배려가 됐을 겁니다.
예. 예. 예.
배려가 됐지만 누가 보더라도 이것이 좀 어떤 손혜원 의원이기 때문에 관대한 어떤 기준을 적용한 거 아니냐 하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지점이 있습니다.
예. 조대진 변호사.
네.
어제 홍영표 원내대표가 동행을 하면서 그리고 손혜원 의원이 기자회견을 하는 동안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 동안 옆에서 서서 지켜봤습니다. 그 상황을.
네.
그리고 당에서 만류했지만 본인의 의지가 강해서 이제 탈당이 된 것이다. 그리고 앞으로 뭐 충실하게 이제 해명을 할 것이다. 이런 소개를 했거든요. 조금 생각해볼 문제는 탈당을 만류했는데 본인이 나갔다.
네.
그리고 앞으로 적극적으로 해명을 할 것이다. 그런 상황에서 손혜원이 탈당을 한 거거든요. 근데 어제 모습 자체는 손혜원 의원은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의미로 좀 읽히기도 해요. 그 모습 자체는.
그 발언을 뭐 자세히 설명을 하지는 않았는데 지금 홍영표 원내대표가 왜 나왔느냐에 대해서 지금 또 논란의 이슈가 되는 것 같은데 홍영표 원내대표 직책이 뭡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원내대표입니다. 원내대표의 역할은 원내 그 의원이 주요 이슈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같이 얼마든지 나갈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게 무슨 뒤에서 무슨 뭐 뒷배를 봐주겠다 뭐 이런 차원이 아니고 당연히 같이 설명하는 자리고요.
예, 예. 예.
무엇보다도 손혜원 의원 관련해서는 지금 사실관계조차도 확정이 된 게 없습니다. 손혜원 의원에 대해서 무슨 뭐 사퇴하라 뭐 이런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손혜원 의원이 지금 무슨 뭐 비리 혐의를 받고 있습니까?
예, 예. 예, 예.
비리 혐의에 관련된 사실관계가 확정이 됐나요? 투기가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는 그런 부분도 확정이 된 게 있나요?
예, 예.
투기를 할 거면 문화재 지정을 요청을 할 게 아니라 아파트 개발을 해야지 그게 투기지 문화재 지정을 해달라는 게 어떻게 투기가 됩니까?
예.
그 부분은 차치하고라도 무슨 툭하면 자꾸 사퇴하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사실관계가 아직 확정도 되지 안 된 부분이기 때문에 검찰 조사 통행 이후에 비난을 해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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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당 쪽에서는 계속 지금 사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무슨 툭하면 다 사퇴하라고 하는데 사실상 그 야당에서 지금 사실상 여러 가지 비리 의혹을 받고 그 범죄 혐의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데도 의원직 사퇴를 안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예.
그러면 그 사람들 다 사퇴시킨 다음에 그런 주장을 해야죠. 지금 손혜원 의원 같은 경우에는 어떤 비리 혐의도 없습니다. 다만 언론사의 의혹 제기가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한 해명을 하는 과정이죠.
그렇죠. 지금까지는 계속 의혹에 대한 내용만 나오고 있는 거예요. 명확히 얘기하면요.
그렇죠. 그럼 만약에 나중에 의혹 제기를 했는데도 나중에 검찰 조사 결과 아무것도 나온 게 없으면 그때는 무슨 식으로 해명을 할 것입니까?
예. 알겠습니다.
자, 윤기찬 변호사. 한국당에 소속해 계신 윤기찬 변호사. 지금 한국당은 계속 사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손혜원 의원의 이 기자회견 끝난 뒤에 논평을 통해서 그러니까 대단히 많은 또 비판적인 얘기들을 했어요. 어제 기자회견 상황에 대한 한국당의 전체적인 시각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어제 그 손혜원 의원께서 나오셔가지고 이제 당원은 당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탈당은 하는데, 그럼 이제 당원으로서의 어떤 당원에 대한 사과는 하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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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에 부담을 줬다는 거.
예. 예.
근데 이제 국회의원으로서 국민한테 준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의혹들에 대해서는 정확한 해명도 안 하시고 사과도 안 하시고, 어떻게 보면 선전포고하고 가셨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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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언론을 상대로 해서 선전포고하고 특정 정치인을 상대로 선전포고하고 가셨는데, 이제 문제는 조 변호사님 말씀처럼 투기인지 여부는 사실은 그건 확정하기 어려워요.
예. 예.
투기라는 것은 마음속에 내가 재산을 늘릴 목적으로 거기다 투자했는지 여부를 따져봐야 되는데, 그것은 사실 확정하기 어렵고 드러난 객관적인 사실관계로 추정하는 것뿐이에요.
예. 예. 음. 예.
근데 지금까지 드러난 사실관계를 보면 어찌됐든 본인 소관 상임위에서
예.
교문이었죠.
예.
거기서 해당 지역에다 부동산을 몇 가지 삽니다. 본인이 샀든 아니면 다른 이름을 샀든 실제 다른 사람의 소유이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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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 명의는 아니고 본인과 관련된 인물들이 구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남편분이 대표격인 재단을 통해서도 사고요.
예, 예. 예.
또 본인과 특수관계에 있는 분들을 통해서도 삽니다.
예, 예.
그 실제 누구 소유인지 모르겠지만 그 뒤에 이제 문화재로 등록이 돼요.
예.
근데 등록되는 과정도 보면 그게 세 번에 걸쳐서 그 거리가 조정이 되거든요.
음. 예.
근데 이분이 산 지역은 다 포함이 된단 말입니다.
예.
상당한 적중률이죠.
예.
그 뒤에 이제 그 등록된 뒤에 시가가 올라요.
예.
그러니까 시가가 오르는 것은 그 문화재청에서도 우려할 정도로 대책을 세워야 되겠다라고 내부 논의가 있을 정도로 시가 앙등은 사실은 예상된 겁니다.
음. 음. 예.
등록만 되면 예상이 된 거예요.
예, 예.
두 번째, 본인이 이제 문화재 보존을 위해서 그랬다고 하시는데 문화재 보존을 위해서는 그 해당 지역이 문화재로 등록만 되면 보존이 되는 거예요.
예. 음.
그걸 꼭 본인이 살 이유가 없습니다.
예.
세 번째, 본인 그 문화재 재단에서 나전칠기 박물관을 짓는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적산가옥 다 허물어야 돼요.
예. 어.
그 거리가 좁다고 그래서 더 사야 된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예, 예.
그러면 보존이 아니고 헐어서 새로운 건물을 짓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럼 이것이 과연 보존의 명분이 있는 건지 이런 여러 가지를 볼 때 이것은 조금 투기의 의혹이 짙지 않느냐.
음. 예. 아.
또 하나는 본인 상임위가 연관돼 있기 때문에 영향을 끼쳤든지 이런 의혹이 있는 거 아니냐.
예, 예. 예.
이런 합리적인 의혹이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거의 한마디도 말씀을 안 하셨어요.
음. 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의혹 제기를 하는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에 대한 사과를 안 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면 국회의원직을 더 수행하기 곤란한 거 아니냐, 그런 정서라면 이런 말씀을 저희가 드린 거죠.
예. 예. 아.
자, 지금 윤기찬 변호사께서 몇 가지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아까 최찬영 교수께서 혹시 발언 안 하셨는데 혹시 윤기찬 변호사가 지적하신 것에 대한 반론이 있으시면.
저는 아직 저는 뭐 반론은 아니고요.
예, 예,
의원직 사퇴의 수순은 전혀 아니라고 봐요. 아직. 왜냐하면 지금 투기냐 아니냐는 뭐 그야말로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확정된 바가 없고.
예, 예,
그러니까 의원직 사퇴는 이제 야당 한국당에서 뭐 정치적 공세 측면이 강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할 리도 없을 거고. 문제는 이겁니다. 지금 투기냐 아니냐를 뭐 이 자리에서 논하는 건 적절치 않고, 역시 뭐 검찰 조사나 넘어가는 거예요.
예. 그건 어차피 이제 검찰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지금.
우리 어차피 보수단체가 이미 고발해 놓은 상태고, 또 어제 손혜원 의원 본인도 검찰 수사를 받겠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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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문제는 그거죠. 지금 우리의 이제 보편 타당한 우리 상식으로 볼 때 문화재 보존이라는 이런 어떤 굉장히 중요한 선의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자신들의 측근을 동원해서 지나치게 많은 건물을 매입했다라는 것, 그리고 역시 국회의 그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이라는 사실, 또 하나가 이익 충돌 방지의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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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그 발언들을 좀 보면은 모든 발언이 그런 건 아닙니다만 주변의 그 지인들이 소유하고 있을 때 그때 어쨌든 간에 주변 지인들에게 이익이 될 수 있는 그런 발언들을 국회에서 했다라는 것, 이런 것들이 하나의 그 쟁점이 되는 것들이에요.
음, 음, 예, 예, 음, 예,
그래서 어느 쪽이 맞다 틀리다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쟁점이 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쟁점에 대해서 기자회견에서 소상히 밝힐 필요가 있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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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정 부분 일부는 얘기를 했는데 전혀 잘못이 없다라는 쪽으로만 얘기하고, 그리고 어쨌든 고발하겠다 이런 얘기하는 게 그야말로 뭐 국민 정서도 뭐 이제 보는 사람에 따라 다르겠죠.
예, 예, 음,
관점에 따라 다르겠습니다만 전체적으로 볼 때 국민들이 투기라고 생각할 수 있는 국민들도 꽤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음,
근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해명은 좀 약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역시 어쨌든 간에 뭐 손혜원 의원은 전혀 투기가 아니다.
음, 음,
자기는 선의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검찰 조사에서 밝힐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논란이 지금 한국당은 더욱더 이제 정치 공세의 수위를 높여갈 거고요.
예,
의원직 사퇴 문제. 정치적 공방은 사그러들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민주당도 일부 좀 지나치게 감싸는 것처럼 보이는 행동들을 한 것도 사실이에요.
예, 음,
원내대표가 옆에 배석하는 거 조 변호사 말씀처럼 이상할 게 없게 볼 수 있으나 일반적인 정치 문법으로 볼 때 저런 경우에 잘 원내대표 잘 있지 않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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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뭐 속내는 알 수 없겠으나 민주당도 지나치게 제 식구 감싸기로 비칠 만한 행동을 좀 자제할 필요가 있고, 한국당도 지나치게 의원직 사퇴 등 정치적 공방은 자제할 필요가 있다.
예, 예, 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조대진 변호사가 지금 약간 반론을 하실 게 있는 것 같은데 짧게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 몇 가지 좀 체크를 해야 될, 정정하셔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아까 윤기찬 변호사님께서 나전칠기 박물관으로 그 22곳 관련된 부분을 개발을 하는데 이게 보존이 아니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사실상 해당 지구에 관련된 부분이 지금 지정 요청된 부분이 2만 평 정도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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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그중에서 22곳이 한 30평 정도에 관련된 박물관을 짓는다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주 극히 미미한 거기 때문에 보존의 가치에 관련돼서 뭐 도전하라 할 만큼의 재개발이나 뭐 이런 부분의 의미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
음, 음, 예,
아까도 얘기를 하셨지만 뭐 정치인과 국민에 대한 사과가 뭐 이루어지지 않고 선전포고가 이루어졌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국민에 대한 송구스러운 마음은 손혜원 의원이 이미 밝힌 바 있고 그리고 본인이 억울하면 언론이라든지 정치인에 대해 본인이 억울하면 대통령도 재판하고 수사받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차원에서 언론에 관련된 부분이 사실이 명확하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대응을 하는 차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제 회견 중에 사실 좀 가장 궁금했던 거는 지금 언론의 보도 따르면은 20건가량의 부동산을 목포에서 구입을 했어요. 전 손혜원 의원 관련 인물들과 어떤 단체가. 근데 그 부분은 왜 꼭 그렇게 다수의 그 부동산을 구입을 했어야 되는가. 이 부분은 어제 명확하게 사실은 설명이 안 된 것 같아서 조금 의문이 남긴 합니다. 그리고요, 어제 회견 중에서 박지원 의원이 거론이 됐는데요. 이 부분도 좀 오늘 많은 신문들이 기사로 다루고 있습니다. 내용 좀 보겠습니다. 한국일보입니다. 박지원 겨냥해서 배신의 아이콘이다. 공격을 했습니다. 전선을 넓히는 것 아니냐. 그래서 이런 분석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박지원 의원과 목포 재개발을 추진하는 측을 묶어서 어제 비난을 좀 했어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게 일종의 편가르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아니면 지지층 결집을 노린 게 아니냐. 이런 해석을 지금 내놓고 있는 것도 있는데 한국일보가 그 내용을 전하고 있고요. 관련 기사가 더 있습니다. 하나 더 보죠. 박지원 의원이 먼저 이런 표현을 SNS상으로 올렸죠. 매꾸락지 한 마리가 구정물 만들어. 매꾸락지는 전 미꾸라지의 전 사투리죠. 구정물을 만들었다. 그러자 손혜원 의원이 어제 회견에서 박지원 의원을 배신자라고 이제 겨냥을 하면서 검찰 조사 같이 받자라고 했습니다. 목포 투기 의혹 주말 내내 설전이 있었다. 박지원 의원은 저도 속고 모두가 속았다 이런 입장인데 손혜원 의원은 박 의원 꺾을 사람 있으면 내가 돕겠다라고 어제 나섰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박지원 의원을 향해 선전포고를 한 셈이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어제 이 내용과 관련 발언들이 있습니다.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실 박지원 의원님과 그리고 제가 의심하고 있는 목포 바닷가 최고의 자리에 올 그 고층 아파트의 건설 계획에 관련된 분들을 할 수만 있다면 함께 검찰 조사 받고 싶습니다.
목포 나오실 거세요? 다음 선거 때?
저는 안 나올 건데요. 더 이상 국민들이 보고 싶어 하지 않는 배신의 아이콘인 그런 노회한 정치인을 물리치는 방법이 있다면 박지원 의원을 상대할 그럴 정치인들이 눈에 띈다면 제가 그분을 돕겠습니다.
어제 이제 손혜원 의원이 본인의 입장을 설명하면서 몇 가지 주목할 만한, 글쎄요, 이게 어떻게 연관이 되는지는 또 따져봐야 될 문제. 일단 박지원 의원을 거론했고, 목포에서 그 문제가 됐던 문화재 지구 인근에 있던 서산 온금 지구인가요? 재개발 지역이, 추진 지역이 있습니다. 거기도 언급을 했고, 또 그 지역과 관련된 특정 건설사도 또 거론을 했습니다. 하여튼 여러 가지 거론을 하면서 특히나 박지원 의원을 겨냥해 굉장히 거친 언사, 그리고 박지원 의원과 대적할 다른 어떤 후보가 총선 때 나온다면 본인이 기꺼이 돕겠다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거는 저격 수준의 발언이거든요.
일단 이 사태의 내용도 내용이지만 태도도 지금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이 막말 논쟁으로 가고 있는데 물론 이제 박지원 의원이 미꾸라지를 언급을 하면서 원인 제공을 한 것도 사실이지만
예. 예. 좀 자극을 한 저 표현이었죠, 그게.
맞습니다. 거기에 대응하는 손혜원 의원의 그 태도 또한 안하무인식, 어떻게 보면은 오만방자한 그런 식의 이제 태도를 취하고 있는데 이것이 이제 박지원 의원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사건 초기에 언론에 대한 어떤 그 문제 제기만 하더라도 언론이 의혹을 제기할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런데 그것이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곧바로 고소 고발을 한다든지 이것은 정치인, 공인의 태도는 또 아니거든요. 그 의혹에 대한 해명을 하는 것이 먼저인 것이지 감정적으로 언론에 대해서 고소 고발을 하는 것이 과연 제대로 된 태도냐.
예. 예, 예.
이런 걸로 봤을 때 손혜원 의원의 일관된 태도 속에서 묻어나는 것이 내가 누군데 어디다 대고 이런 태도가 있지 않느냐.
아.
나는 선한 사람인데 왜 나를 공격해?
예. 예.
이런 어떤 그러니까 지금 청와대 그 각 비서관실마다 충풍추상이라는 단어가 걸려 있다고 하는데 이것이 그러니까 남들에게는 봄바람처럼 따뜻하게 대하고 자기에게는 가을서리처럼 엄격하게 대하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지금 손혜원 태도가 일관되게 보이는 그 태도는 나는 선한 사람이고 나를 공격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뭔가 문제가 있다.
예. 어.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내재하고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아쉽습니다.
어. 잠깐만, 이건 이제 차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조대진 변호사. 네. 지금 최영선 의원께서 이제 박지원 의원을 겨냥한 그런 발언 등등, 그리고 언론에 대한 어떤 태도를 지적을 하시면서 내가 누군데 어디다 대고 혹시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지적을 해주셨어요. 그거 어떻게 보세요?
뭐 이제 그렇게 바라보시는 분들이 계시면 뭐 어쩔 수 없겠지만 손혜원 의원이 그렇게 지금 언론에 관련돼서 잘못된 정보를 전달한다라는 부분을 비판하는 점을 책을 잡히는 아니 그 얘기를 하는 것은 본인이 지금 그만큼 억울하다는 것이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만큼 억울하는 것을 재판에 안 나오는 걸로 표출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재판에 그리고 또 허위 가짜 정보라고 얘기를 하는 그거 안 나오시는 분도 있고 뭐만 하면 그 언론사에 대해서 가짜 정보를 유포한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죠. 어떤 분은 재판을 또 굳고 안 나오시는 분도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는 거에 비하면 이거는 본인이 억울한 부분을 말하는 거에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절대 과도한 게 아니고요.
예. 예.
그리고 아까 말씀 주셨지만 뭐 언론사의 공정한 보도였으면 좋겠죠. 근데 아직 사실관계가 확정이 된 바가 없고 그리고 지금 너무 단순한 의혹 제기라고 보기에는 정치 인생이 지금 초토화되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아.
이런 부분에 대한 충분한 반론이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기사가 있는데요. 마저 보고 그다음에 두 분 말씀도 좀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참 많은 논란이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가장 많은 지적이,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이 부분으로 약간 초점이 옮겨가는 것 같습니다. 이른바 이해 충돌 부분이거든요. 기사 좀 보시죠. 손혜원 의원, 당에 부담 주기 싫다. 그러면서 어제 이제 당을 떠나겠다, 탈당하겠다고 밝혔고요. 근데 배수진을 친 거다라고 이제 서울신문을 분석을 했는데, 정치권 안팎에서는 공직자 의무를 위반한 게 아니냐, 이른바 이해 충돌 방지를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을 놓친 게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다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15일 첫 보도 후에 목숨을 걸겠다, 초강수 입장을 밝혔죠. 그리고 뭐 필지, 이른바 이제 이 토지, 부동산 매입 건수가 처음에는 9건인데 지금은 20건 이상으로 지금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당과 무관하게 결백을 밝히겠다 이렇게 판단하면서 어제 이제 당을 떠난다는 입장을 밝혔는데, 문제는 본인이 국회의원으로서 그리고 교문위에 소속된 의원, 그중에서도 간사 역할을 지금까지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와 관련된 내용을 얘기를 했고 그와 관련된 지역에 부동산을 샀기 때문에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치권 안팎에서는 이해 충돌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요, 관련된 영상 보고 내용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당을 떠나는 것은 당을 살리기 위해서, 그리고 더 이상 이런 말이 안 되는 관행들이 상습적으로 자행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SBS를 고발하려고 합니다. 허위사실 유포와 명예훼손과 제가 걸 수 있는 모든 이유를 다 걸어서 제 국회의원의 직위 모두를 걸고 제 개인의 명예를 위하여 고발을 할 것입니다. 제가 0.001%라도 검찰 조사를 통해 그런 사실이 밝혀진다면 그 자리에서 저는 국회의원직을 내려놓겠습니다. 제 인생을 걸고 모든 것을 깨끗하게 밝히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인생을 걸고 모든 거를 깨끗하게 밝힌 다음에 돌아오겠다. 완전 당으로 다시 들어가겠다는 거죠. 모든 것이 해결이 되면. 그 얘기를 하고 어제 기자회견에 추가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자, 최찬희 교수님. 자, 저희가 이제 이해 충돌 문제를 좀 보고 있어요. 현직 국회의원 그리고 관련된 상임위에 소속된 상황에서 있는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다.
네.
불거졌다. 의혹이 불거졌다. 이 부분입니다.
만약에 이 문제가요, 손혜원 의원이 아니었으면 이렇게 사회적 이슈가 됐을까요?
예.
결국은 초점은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예.
아마 제가 만약에 투기했으면 무슨 검찰 조사 받더니 이렇게 하고 말지 이렇게 보도가 안 됐을 거 아니겠어요?
그냥 단순한 투기고 뭐 많은 사람이 그렇게 관심을 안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죠. 제가 볼 때는 손혜원 의원이 목숨까지 걸기도 했고 어제 이제 말하는 걸로 봐서는 뭐 정말 선의에 입각해서 했던 것 같아요.
예.
제가 보기엔. 그렇지 않고 저렇게 당당하기 어렵지 않겠어요? 또 하나 문제가 어쨌든 국회의원으로서 사회적인 여러 가지 이슈를 제기했고 좀 다른 표현을 쓰면 물의를 일으키면도 있어요.
예. 아.
사실관계는 전혀 알 수 없겠으나 그렇다면 적어도 국민의 대표로서 기자회견을 한다면 좀 오만방자하다 이런 표현은 전혀 쓰고 싶지 않아요.
예. 예.
그만큼 억울했기 때문에 저렇게 강한 표현을 쓸 수 있다고 보고 언론사 고발할 수 있죠.
예. 예, 예. 예. 예.
단지 어제 또 그 발언 중에서 보면은 기사를 쓴 200명을 다 내주초가 이제 이번 주 초가 되겠죠. 고발하겠다 이런 표현도 나오더라고요.
200명이었나요? 200건이었나요?
200건인지 200명인지 200건이었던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숫자는 꽤 많았습니다.
예, 많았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꼭 그렇게 했어야 되는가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 역시 지금 이익 충돌 방지의 문제예요.
아. 예.
이해 충돌 방지라는 게 그거 아니겠어요? 공익과 사익이 충돌하는 부분. 공익과 사익이 충돌할 때 사익이 조금이라도 우선되면 그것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잖아요.
예. 예, 예.
대단히 중요한 거죠.
예.
공과 사의 경계를 분명히 하자는 것이기 때문에.
예, 예.
근데 지금 손혜원 의원의 주장에 의하면 전혀 투기를 하지 않았는데 주장에 따르면 근데 지금 여러 가지 발언들을 보면요.
예.
뭐 투기라고 단정할 수 있는 발언은 전혀 아닌데 지난해 국감 때 발언도 있어요.
예.
지난해 국감이 2018년도 작년이죠.
예. 예, 예.
목포에 아주 옛날에 63년도에 아주 형편없는 그런 건물이 있었다. 그게 이제 창성장이에요. 요즘 많이 보도되고 있는.
예. 예, 예.
그걸 잘 개조를 했더니만 외국인에게 열광적으로 잘 팔려나가고 있다. 이런 발언을 했는데 근데 이미 창성장의 소유주는 그 주변 분들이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본인과 관련이 있거든요.
관련이 당연히 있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그런 의도가 없다 하더라도 충분히 이익 충돌 방지에 위반된다라고 볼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거고요.
아. 예.
어떤 2017년도 11월도 마찬가지예요.
예.
손혜원 의원이 그 부동산을 쭉 매입한 시기가 2017년도 3월부터였거든요.
예.
작년 9월 정도까지 돼 있는데 2017년 11월 달에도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예.
국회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서.
예.
그러니까 이건 국회 관련 상임위원회에서 한 발언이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그때도 발언을 어떻게 했냐면 목포 같은 데 다 목조주택 같은 게 다 있는데 이 집을 잘 뜯어서 잘 이렇게 원위치 시키면 너무나 놀라운 자원이 될 거다.
예.
이 말이 전 자체로 나쁜 말이 아니에요.
예.
정확히 맞는 말일 수 있는데 이때 이미 이제 자신의 그 주변 분들이 이 주택을 매입을 많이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아주 객관적으로 봐서 이익 충돌 방지 원칙 위반된다고 볼 소지가 충분히 있다라는 거죠.
예, 예. 아. 예. 예.
이건 뭐 투기다 아니다라는 차원하고 전혀 별개의 문제입니다. 이거.
알겠습니다.
본인이 뭐 투기가 아니다. 뭐 그리고 과연 뭐 다른 여러 가지 의혹, 그건 다 논외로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이해상충 부분은 어떻게 좀 봐야 될 것인가? 윤기찬 변호사.
저는 이제 이해상충 부분은 사실 국회법에 그 숨겨져 있는, 스며 있는 그 원칙이거든요.
예. 예.
백지신탁도 그래서 하는 거고요.
예.
근데 이제 이해 충돌까지 안 가더라도 이해가 일치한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공익 추구 과정에서 사익까지 같이 추구된다면 그것 또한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어. 어.
왜냐하면 그래서 부패방지법에 비밀 이용해서 재산 증식하지 마라 이런 취지의 규정이 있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 지금 손혜원 의원의 경우에는 공익을 추구해 하신 건 맞아요.
예.
제가 보기에도.
예.
근데 더불어서 사익까지 추구한 의혹이 있지 않느냐 이 문제를 제기하는 거예요.
아.
이해가 충돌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예.
그러니까 본인은 이해 충돌이 아니라고 하지만 이해가 일치하는 과정에서도 분명히 직업윤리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예. 아. 음.
저희가 이 점을 문제 제기하는 거고, 근데 그 점에 대해서도 지금 잘못했다는 말씀 안 하시기 때문에 직업윤리관 자체에 문제가 있지 않느냐, 저는 이런 문제를 제기하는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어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만 오늘도 정치권을 중심으로 공방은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